네, 이 편으로 왔어요. 음, 네, 이렇게 되셨고요. 이거를 이제 건져주세요. 아마 이 편 먼저 보신 분들은 앞에가, 앞에가 어떤 건지 아마 모르실 거예요. 알 수도 있겠지만. 아니다, 이거 건져주지 마세요. 건져주지 말고 이거 계속 섞어볼까요? 아, 저는 그냥 건지고 싶은데 안 건질래요. 물액괴가 됐네요. 물액괴, 물액괴. 아, 차고. 걸렸다. 네, 여기 약간, 여기 화면으로 볼 땐 좀 진한데 여기선 좀 연하거든요? 되게 색이 예뻐요. 원하던 색이에요. 살짝 손에 만지면 이렇게 묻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아모스 물풀, 저는 아모스 물풀이 없어서요. 일단 아모스 물풀이라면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세요. 섞어주세요. 섞어주고 올게요. 계속 안 뭉친다고 물풀 더 넣고 그러지 마세요. 소다도 넣지 마시고요. 네, 섞어주고 왔어요. 이게 안 뭉칠 리, 안 뭉칠 리가 없어요. 뭔 말이지? 뭉치는데요, 이게 물 액괴는 맞긴 맞는 것 같은데요. 이게 물처럼 안 흐르고 얘가 꼿꼿이 서 있어요. 조금씩 흐르긴 한데, 근데 여기서 볼 땐 진짜 물 같거든요. 이렇게 물 같아요, 이게. 그래서 이거 이렇게 부어보면은 진짜 이거는 완전한 물액인 것 같은데요. 어? 손에, 손에 안 묻어요. 계속 섞어보시면 처음에는 이렇게 물풀 넣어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섞다 보면 한 번씩 묻는데 계속 이렇게 섞다 보면요 안 묻어요. 신기하다 이거. 우왕. 사람들 속일 때 이러세요. 제가 속이는 걸 좋아해서.
이렇게 그 잔잔한 액, 이거 잔잔한 액체 괴물은요, 이렇게 한 번씩 섞다 보면 남아있어요. 그거를 이렇게, 이렇게 만약 이렇게, 이렇게 액체 괴물이 있다 그럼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다 없어지거든요. 다 없어진 후에 엄마한테 뭐 가가지고 엄마 이거 물이다 하고 난 다음에 부어볼게 하면서 엄마가 만약에 안 돼 이러고 하시면요, 그냥 부을게 하고 하면요, 어, 그러면은 아마 안 믿겠죠. 어떻게든 해가지고 실수로 어 흘렸다 해보세요. 그럼 엄마 앞에서 그러면 엄마가 네가 닦아라 이러면, 너가 닦아 이러면 안 닦아도 막 된다면서 이렇게 건져 올리시면 돼요. 안 하셔도 돼요. 저는 장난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. 네, 이거 이래서요. 빼는 준비물은 요거 흐르는 점토 아이클레이에 아이클레이 우려낸 물에 썼던 이 흐르는 점토는 그냥 점토로 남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추, 아니 그거 원래 준비물에서 빼는 준비물은 이거 점토랑 소다랑 음, 이렇게밖에 없네요. 이거 두 개 뺐네요. 요거랑 요거 뺐네요. 소다 없이 이거 만들 수도 있겠어요. 네, 그럼 이제 물액개를 한번 다시 볼게요. 잘 뭉치고요. 색깔도 완전 예쁘고요. 네. 그럼 이상 미니스카였습니다. 아, 출처 꼭 바, 밝혀주세요. 이상 미니스카였습니다. 바이바이.